유통기한 지난 멀쩡한 식품 무조건 버릴까? 정답은 no. 안전기준 충족 시 먹을 수 있어요. 시리얼. 밀봉 보관하면 유통기한 3개월 지나도 오케이. 습기만 피해요. 달걀. 3주 내에는 먹는 게 좋은데 3주가 지났더라도 물에 넣었더니 가라앉고 흔들림 없으면 오케이. 단 삶은 건 빨리 먹어야 해요. 두부. 미개봉 냉장하면 최대 90일 가능. 표면 미끄럽다면 무조건 폐기. 우유. 개봉 전 냉장 시 45일까지 가능. 개봉 후에는 일주일 내에 마셔주기. 부풀면 절대 안 돼요. 가공치즈. 밀봉 보관 시 70일까지 오케이. 냉동은 향을 망칠 수 있어 주의. 요거트. 유통기한 후 10일까지 오케이. 윗부분 액체층은 섞어서 먹으면 돼요. 뚜껑이 지나치게 부풀어 있거나 불쾌한 냄새가 날 경우에는 버리세요. 식빵. 냉동 보관 시 20일까지 오케이. 데우면 촉촉. 냄새 흡수는 주의. 참치통조림. 밀봉 상태 유지 시 유통기한 후 최대 10년까지 가능해요. 고추장. 개봉 전 2년 가능. 개봉 후엔 곰팡이 주의. 냉장 보관. 라면. 유탕면은 산패 주의. 밀봉한 상태로 멀쩡하면 8개월은 가능해요. 보관 상태 체크만 잘하면 유통기한 지나도 현명하게 활용 가능해요. 오늘 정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